네, 안녕하세요. 네, 2023년 계묘년 신년 운세 여쭤보고 있습니다.
네.
용띠분들은 괜찮으실까요?
24살 들어오는 경진생 용띠들이 삼재가 들어오면서 이 용띠들이 작년 삼재는 그래도 잘 넘어왔는데 올 삼재는 조금 힘이 들겠다. 왜 이렇게 힘이 들지? 뭔가가 잘 안 된다. 24살 이제 되는 이제 경진생 용띠들이 보면 뭐 직장을 뭐 다니든 학교를 다니든 하고 있으면 학교도 못 다니겠다. 나 혹시 있잖아. 학교 이제 이어서 학업을 그만둬야 될 건가? 진로를 바꿔야 될 건가? 아니면은 뭐 직장 다니고 있는 애기들 나 직장인 못 하겠다. 성향이 안 맞다. 이제 이렇게 하고 또 이제 뭐 지금 좀 뭔가를 시작할 그런 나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를 새로운 거를 시작할 그런 타이밍쯤이 와서 이 애들이 내가 지금껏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다른 쪽으로 바꿔 탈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애기들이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있죠. 이제 내년이 들어오면 아, 엄마 자꾸 피곤해. 엄마 머리가 자꾸 아파. 엄마 배가 아파. 이제 이런 소리를 많이 할 거예요. 여자 애기들 같으면 이제 그 아래쪽으로 생식기 자궁 쪽에 이렇게 조금 안 좋은 엄마들이 애기들을 눈여겨서 잘 봐야 됩니다. 아직까지도 24살은 애기거든요. 애기들인데 엄마들이 이제 애를 눈여겨서 보다가 어디가 조금 이상하다 이제 조금 그러면 빨리빨리 병원에 데려가서 검사를 해야 됩니다. 검사를 해가지고 조치를 할 수 있는 거 빨리빨리 해야 되지. 이 애기들 내년 한 해가 들어오면 이 삼재 영향을 조금 많이 받을 거예요. 누울 삼재에. 작년 삼재에 들어오는 삼재 잘 지나갔다 하지만 왜 애가 자꾸 원래 왜 이리 시름시름거리고 병원에 자꾸 드나들게 되고 이제 이런 상황이 오는지를 엄마들이 생각할 건데, 그러면 미리미리 애들 불을 좀 켜주시고요. 이 애기들 어디 가서 풀 수 있으면 삼재를 그 정월 보름 안에 가서 어디든지 가서 푸십시오. 삼재를 풀면 애기들이 좀 많이 나아지고요. 그리고 몸에 좋은 거 좀 챙겨서, 요즘 애기들 보면 막 다이어트 한다. 요즘은 심하게 이제 여자들만 다이어트 하는 게 아니고 남자들도 막 다이어트를 많이 한다. 몸무게에 목숨을 많이 거는데 몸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내가 건강한 게 중요하기 때문에 몸에 좋은 거 챙겨서 조금 많이 먹이고 요렇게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경진생들은 특히나 또 눈여겨서 엄마들이 조금 관심을 가지고 1년 내내 잘 지켜봐야 됩니다. 잘 지켜봐야지, 그래야지 애기들이 아무 탈 없이 잘 지나갈 겁니다. 36이 들어오는 무진생 용띠들이 있어요. 이 무진생 용띠들은 크게 뭐 삼재라도 같은 삼재를 들어오고 있지만 용띠인데도 불구하고 괜찮을 겁니다. 크게 뭐 내가 뭐 이동할 건가 이동하셔도 됩니다. 내가 뭐 변동할 건가 변동하셔도 되고요. 또 내가 뭐 집을 좀 바꿔서 이사를 가볼 건가 이사 가셔도 됩니다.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. 이분들 문제는 안 되는데 이 무진생 용띠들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좀 답답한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분들은 자기 자체는 자기가 답답한 걸 못 느끼거든요. 내가 뭐 아주 이제 잘하고 있다라고 느끼고 있지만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한 발, 두 발 더 나아가시면 이분들은 사는 게 조금 더 나아집니다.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100을 생각하고 있다. 그럼 한 120까지도 한번 해보시는 게 도전을 해보시라는 얘기죠. 그러면 이분들 사는 게 참 편해지십니다. 그리고 뭐 혹시 뭐 몸이 이상할 건가, 변동이 해서 뭐 내가 손해볼 건가, 뭐 이런 거는 별로 없어요. 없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는데, 이분들은 큰 뭐 다른 내가 뭐 삼재인데 어떻게 할까 이거 없어요. 없으니까 내가 그냥 뭐 다니는 곳이 있으면 삼재 푸시고요. 그것도 아니고 뭐 나 못하겠다 그러면 그냥 제가 앞전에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삼재를 못 풀겠다, 액살이 들어왔는데 못하겠다 그러면 그냥 내가 원하는데 뭐 1월 1일이 되면 잠자고 일어나는 속옷 하나 벗어서 까만 봉지 넣어서 쓰레기통 버리시면 됩니다. 다음에 들어오는 이제 용띠가 48 병진생 용띠죠. 이 병진생 용띠들은 그래도 삼재가 같이 돌아도 큰 그건 없어요. 늘 삼재에. 근데 이제 내년이 이제 조금 문제가 되겠죠. 49이 들어온 2024년이 문제가 되니까 2023년에 열심히 노력을 해서 24년을 대비해서 많이 좀 축적해 놓으시면 되겠죠. 그러면 되고요. 크게 뭐 병으로 어떻게 이상이 오지도 않을 뿐더러 이동 변동하는데 문제도 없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 용띠들이 대체적으로 다 괜찮습니다. 이 경진생 용띠들이 어린 애기들이 조금 문제가 돼서 그렇지 다른 용띠들은 큰 문제가 없거든요. 없는데 이제 60살 들어오는 갑진생 용띠들이 이제 조금 또 문제가 있죠. 중간은 다 괜찮아요. 중간은 괜찮은데 24살 용띠가 문제가 되는 반면에 갑진생 용띠들이 또 이제 문제가 되는데, 이 갑진생 용띠들은 들어온 삼재를 잘 막으시는 분들은 크게 영향력이 없겠지만 삼재를 요즘은 막고 가시는 분들이 잘 없어요. 잘 없고 뭐 절간에서 뭐 이제 저희 집 오면 얘기합니다. 절에 가면은 뭐 5만 원 주고 막아준다. 그러면 절간에서 막으시면 돼요. 근데 이제 뭐 단체로 푸는 게 다 풀릴 건가? 그러면 그날 일진에 이제 나하고 안 맞는 분도 있을 거잖아요. 그러면 제가 만약에 100개 말아간다 그러면 저도 얘기합니다. 여기서 한 30%는 안 풀릴 거라고. 그러면 그분들은 그냥 개인적으로 단독으로 푸시는 게 제일 맞고요. 근데 이제 갑진생 용띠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단독으로 삼재를 조금 풀어보시는 건 어떤가, 제가 다니는 곳이 있으면. 그러면 이제 이 해운년에 들어오는 2023년에 내가 몸수를 치는 이제 몸 사고도 없을 거고요. 또 이제 어디 가다가 내가 낙매수도 없을 거고요. 이분들 안 좋은 게 뭐냐면 사람들 갖고 관재가 들어옵니다. 관재가 들어오면 이제 관청을 드나들어야 되는 건데, 쉽게 내가 차를 잘 타고 가다 내 차에 누군가가 툭 부딪히면 내가 경찰서 들어가야 되고요. 또 사람 많이 다치면 그것도 합의도 봐야 되고요. 문제가 많아집니다. 뭐 보험이 잘 들어 있어서 요즘은 보험이 잘 돼 있어서 보험에서 해준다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다쳐버리면 안 좋거든요. 이제 그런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갑진생 용띠들이 자기들이 조심해야 될 거는 내 건강을 조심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 차로 인해서 아니면 상대방 차로 인해서 사고가 들어올 건가, 그 사고로 인해서 혹시나 내가 크게 다치지 않을까, 상대방도 다치지 않을까, 이걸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내가 항상 조심해서 이제 안전운전 하시면 되고요. 그렇다고 뭐 내가 길 가다가 뭐 툭 자빠져서 어디 뿌려줄 건가 이런 거는 크게 안 보이기 때문에 낙매수는 크게 없습니다. 그런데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말썽이 붙어버리면 내가 손해를 볼 거니까 될 수 있으면 말싸움을 하지 마시라고, 이제 구설에 오르지 마시라고 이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